오늘은 보라색 여행을 떠납니다. 지금 한창 제철을 맞고 있는 라벤더 여행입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먼저 방문한 곳은 강원도 고성의 하늬라벤더팜입니다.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안내원으로 일하시고 계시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방문일자는 2025년 6월 19일입니다. 입구에는 수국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하얀 숲위에 자작나무와 보라색이 잘 어울립니다. 라벤더가 풍성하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멋진 풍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보라색 라벤더와 멀리 메타세쿼이아, 그리고 그 사이 노란색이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보라색 아이스크림 줄이 끊이질 않습니다. 마지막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이웃한 버들마 편초도 보라색이네요.
찍어줄까? 여기 그늘이 있어서. 자, 그래.
시크릿 가든을 걸어보겠습니다.
알리움인가요? 이제 피려고 하네요.
메타세쿼이아 바로 앞에는 키가 낮은 꽃이 식재되어 있군요.
하얀 꽃은 마가렛이랍니다. 왼쪽 노랑 빨.
여기도 버베나라고도 불리는 버들마편초가 초록색과 잘 어울립니다. 뜨거운 여름날 햇살을 피해 있기 좋은 곳입니다. 다시 장소를 옮겨보겠습니다.
아니다 자기가 집에 안 보이는데 찍어봐. 나중에
찍어서 어딘가 보다. 여기 서서 찍으면 좀 나은데?
호밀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호밀 아니면 밀이네.
저도 아이스크림 줄에 섰습니다. 볼거리가 많고 포토존이 많은 강원도 하늬라벤더팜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은 동해시의 무릉별유천지 라벤더 축제장입니다.
차가 가득입니다.
날씨가 무더워 주차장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셔틀버스는 끊김없이 도착합니다. 쇄석장까지 도착하니 다른 버스와 열차가 다음 장소로 또 태워주는군요. 라벤더 정원까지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걸어가 보겠습니다. 버스 안 타고.
오래전에 쌍용양회 석회석 광산을 출장 방문했던 곳이기도 한데 정말 별천지로 변해 있군요.
라벤더가 군데군데 쓰려져 있긴 한데 정말 탐스럽게 자라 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여기는
해바라기도 있습니다. 저 위에는 전망대가 있는데 저기까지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어요. 루지 탑승장까지 버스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두 개 호수 중 작은 호수입니다.
이게
물색이 정말 오묘합니다. 열차를 타고 루지 탑승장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별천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오른쪽에는 현재 사용 중인 쌍용양회 석회석 광산이 보입니다. 호수가 정말 넓군요. 다시 라벤더 정원으로 왔습니다.
얘는 했는데 나 말하고 있는 둘이
족욕장도 있군요.
포즈가 제일 멋있는 곳이에요.
오래전에 저 트럭의 위용에 놀랐는데 이제 쉬면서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있군요. 주차장까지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이것으로 강원도로 떠난 보라색 여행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